친구한테 손절당하는 사람들이 있죠. 손절당해놓고도 대체 왜 손절당했는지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제가 이렇게 보다 보면 친구가 야, 너 내 결혼식장에 오지 마. 친구들이 너 다 보고 싶지 않대. 너 오면 다 안 온대. 이런 식으로 손절당하는 <laughs> 경우들이 진짜 많거든요. 근데 그런 사람들을 보면 다 이유가 있더라는 거예요. 친구한테 손절당하면서도 정상인 코스프레하는 사람 되게 많거든요. 얼마나 자기 인생을 어떻게 살았는지도 모르는데요. 손절당하는 사람들을 가만히 보면요, 대체로 요 정도 안에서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는 뭐냐면 엄청 이기적이에요. 친구한테 맞춰줄 생각이 한 개도 없는 거예요. 그냥 태생이 이기적인 애들이 있어요. 뭐든지 자기 위주고 자기 말만 하고 논리도 무조건 자기가 옳다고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만날 때 우리 집 앞으로 와라 라든지 뭐 아니면 자기가 좋아하는 음식만 먹는다든지 뭐 동조도 안 해요. 자기 하고 싶은 말만 하는 거예요. 통화를 할 때도 지 할 말만 하고 끊어요. 그리고 옆에 시녀 취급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정말 이기적인 사람들은요, 주변에서 처음엔 좋은 사람인 줄 알고 만났다가 손절 당해요. 근데 이렇게 이기적인 사람들이 나르시시스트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너무너무나 많아요. 나르시시스트라든지 소시오패스 같은 경우는 보면 이렇게 너무 이기적이고 너무 자기중심적이고 그리고 태생이 너무 이기적이라서 상대방에게 맞춰줘야 한다라는 의식조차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기적인 사람들도 친구들이 가끔 있는데요. 꼭 자기 같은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둘이 말을 하면 자기 얘기들만 하고 상대방 얘기는 공감을 안 하는데 둘이 만나서 서로 각자 얘기만 하다가 너무 즐거운 시간이어서 다음에 만나 그러고 헤어지는 그런 친구들도 종종 보거든요. 커피숍 같은 데 가면요, 각자 딴 얘기해요. 각자 자기 얘기만 해요. 그래서 또 각자 그런 애들끼리 만나기도 하는 걸 보면서 참 세상은 신기하다 그런 생각을 하는데요. 이기적인 사람들, 즉 상대방에 대한 관심이 1도 없는 사람들은 정말 손절당하기 딱 좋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앞뒤 다른 사람들이 있어요. 친한 친구라고 해도요, 뒤에서 뒷담화를 하는 사람은요, 꼭 뒷담화를 해요. 크던 작던 아무리 잘해줘도요, 뒷담화하는 사람들은 뒷담화를 하는 거예요. 특히 내 앞에서 무슨 말을 하는지를 보는 게 진짜 중요한데요. 나한테 친한 친구라는 이유로 자기 주변에 있는 친구들을 모조리 뒷담화를 한다면 이 친구는요, 뒷담화가 습관인 친구예요. 그래서 내 앞에서 남의 뒷담화를 자주 하는 사람들은요, 아예 만나지 마세요. 처음부터 만나지 않는 게 좋아요. 근데 내가 만약에 누군가에 대한 불만이 있는데 친구한테 매일 다른 사람의 불만을 얘기한다. 학교 친구의 불만, 아니면 회사 동료에 대한 불만, 아니면 뭐 남자친구에 대한 불만을 친구한테 계속 한다 그러면 사람들, 상대방이 문제가 아니라 내 문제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손절당하는 사람들은요, 자기가 세상 사람들에게 부정적이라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하는 겁니다. 이렇게 부정적인 사람들은요, 사실 만나지 않는 게 정신 건강에도 좋고 그리고 나의 사회적인 평판에도 되게 좋아요. 그래서 부정적인 사람들은 당연히 손절을 당할 수밖에 없어요. 그게 20대든 50대든 연령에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절대 다른 사람들 뒷담화를 하면 안 된다는 거, 그리고 누군가의 불만보다는 칭찬을 하는 게 더 필요한 인간관계의 기술이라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가 필요할 때만 연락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필요한 때만 찾을 수 있어요. 친구니까. 근데 고마움도 모르고 너무너무나 당연하게 여기면서 필요할 때만 연락하고 필요 없으면 연락을 하나도 안 하고, 그리고 자기가 심심할 때만 연락하고 심심하지 않으면 연락 한번 안 하고, 그리고 남자친구가 생기거나 여자친구가 생겼을 때 연락이 <laughs> 두절되는데 돌아왔을 때는 연락이 되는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런 사람들은요, 손절 당연히 당하겠죠. 네 번째는요, 입이 싼 애들이 있어요. 입이 싼 사람들을 보면요, 가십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연예인 이야기, 그리고 어디서 들은 이야기, 그리고 누가 뒷담화한 이야기, 그러니까 말을 전달하는 것 자체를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팩트 체크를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입이 싸거나 이렇게 가벼운 사람들을 걸러내는 것 중에 하나가 연예인 이야기를 좋아하는가, 연예인 씹는 이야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을 일단 손절하고 봅니다. 왜냐하면 연예인도 인간인데 그 사람에 대한 이런 존중, 그리고 그 사람을 인간으로서 대하지 않는 사람은요, 친구라든지 주변 사람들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남 얘기 쉽게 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있다면 멀리 있으시고 연락을 최대한 끊으시는 게 좋고, 혹시라도 어쩔 수 없이 동창회라든지 모임에서 만날 가능성이 있다면 그 자리를 멀리 하시고 개인적으로 연락하지 마시고, 그리고 속 이야기를 안 하시는 게 좋겠죠. 다섯 번째는요, 답정너가 있어요. 자랑을 사람들이 하고 싶어 해요. 누구나. 하지만 귀엽게 자랑하는 사람이 있고요. 그리고 자랑을 티나게 하더라도 나 진짜 너무 자랑하고 싶어서 그러는데 나 네가 진짜 꼭 들어줘, 이렇게 귀엽게 하는 거면요 괜찮아요. 하지만 자랑은 하고 싶지만 음흉한 속내는 드러내고 싶지 않고 자랑하고 싶은 거 은근히 돌려서 자랑하는 사람이 있어요. 하지만 티가 안 나는 줄 아는데 다 티가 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아, 우리 집 시댁은 정말 짜증나 죽겠어. 맨날 부르고 맨날 이래. 이번에도 나 외제차 하나 사줬잖아. 근데 외제차 사주면 뭐해? 그거 갖고 운전기사 시키는 건데. 그러려고 나 외제차 사준 건데. 이런 식으로 자랑을 하고 싶지만 욕을 하면서 자랑을 하는 게 있어요. 답은 정해졌거든요. 다 티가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차라리 야, 나 이번에 우리 시댁에서 외제차 사준다고 하는데 진짜 너무 좋지 않냐? 차라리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럼 솔직한 사람이에요. 하지만 자랑을 하고 싶어서 욕을 하는 건 요거는 오히려 답정너이자 가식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손절당할 수밖에 없어요. 여섯 번째입니다. 친구 낮추고 자기 자존감 올리는 친구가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당연히 손절을 당하겠죠. 이런 사람들을 보잖아요. 그러면 옆에 있는 사람을 수없이 까요. 저도 저를 낮춰서 그 친구의 자존감을 올리는 친구를 만나본 경험이 있습니다. 제 경험으로 보면요, 이런 거예요.
얘 얼마 전에 되게 크게 차여서 지금 자존감이 낮아 있는 상태야. 꼭 안 좋은 거를 갖고 소개를 해줘요. 정말 괜찮은 친구는요, 이 친구가 정말 작가고 그리고 이 친구는 이렇게 잘하는 사람이야, 이런 식으로 저를 소개를 해주면서 지속적으로 서로를 존중하는 관계를 갖는데요. 이렇게 안 좋은 친구들은요, 어떤 방식으로든 돌려까거나 내려치거나 이거를 항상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차라리 아주 그 사람을 싫어해서 그 사람만 지속적으로 낮춘다면 차라리 이 사람은 순진한 사람이에요. 하지만 친구로 두면서 친하게 지내고는 싶고, 그리고 친구를 자기보다 아래로 둬야 속 편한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보다 예쁘거나 귀엽거나 잘났거나 하면 못 참아서 예쁘긴 한데 가슴이 가짜야. 얘 예쁘지. 얼마 전에 눈하고 코 해가지고 더 예뻐졌어. 이런 식으로 뭐 하나는 까고 자기 아래라고 생각해야 위안이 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 옆에 두잖아요. 그러면 그 자체로도 가스라이팅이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자존감이 낮아져요. 자존감 낮은 사람 옆에 있으면 자존감이 낮아지기 때문에 나를 까면서 자기가 높아지려고 하는 그런 친구들이 있으면 당연히 손절당하고요. 손절하는 게 맞습니다. 자, 일곱 번째입니다. 또 손절당하는 사람들을 보면요, 칭찬이라는 걸 절대 안 하는 친구가 있어요. 6번에서 말하는 사람하고 동일한 종류인데요. 자기가 더 잘나야 하기 때문에 절대 칭찬을 못하는 거예요. 왜? 이 사람이 잘난 게 있어도 시기 질투가 있기 때문에 칭찬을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칭찬 절대 안 하는 사람도 친구한테 손절당하기가 좋겠죠. 사실 20대는요, 아직 경험도 많지 않고 친구 관계에 있어서 사실 시행착오도 많이 있는 시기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친구 관계에서 좋은 사람이라고 만났는데 이렇게 내 자존감을 깎아먹는 그런 친구들을 좀 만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있다면 굳이 지적할 필요도 없는 것 같아요. 친구라는 이유로 지적해봤자 그것 때문에 다시 나를 뒷담화를 한다거나 아니면 더 내려치거나 아니면 앞에서 치거나 뭐 이런 경우들이 더 많기 때문에 그냥 조용히 멀어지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